반갑습니다. 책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드리는 jhvoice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세계 여행중 전 재산을 털리고 돌아온 파란만장 여행 이야기 털려도 괜찮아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손흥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지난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이 열렸다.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예선 탈락을 해서 십육 강에 올라가지 못했지만 국내에서의 월드컵 열기는 용광로처럼 뜨거웠다. 바로 대한민국이 피파 랭킹 일 위인 독일을 보기 좋게 이겼기 때문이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명실상부 에이스 손흥민이 있었다. 손흥민은 현재 영국 프리미어리그에 있는 토트넘 훗스퍼라는 팀에 소속되어 팀 내 에이스로 손꼽히며 좋은 기량을 펼치고 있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런던에 와서 프리미어리그 축구 경기를 보는 것이 버킷리스트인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특히나 대한민국 선수인 손흥민이 소속으로 뛰는 토트넘과 다른 팀의 경기는 한국인 여행객들에게 꽤 인기가 높은 편이다. 한인 민박에서 일을 할 때도 손흥민을 보기 위해 토트넘 경기를 보러 가는 친구들을 많이 보았다. 나도 축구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당시에는 굳이 돈을 내고 가서 경기를 보기엔 돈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번도 직관을 가보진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토트넘의 시즌 마지막 경기가 토트넘의 홈구장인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다는 소식을 접했다. 마지막 경기든 첫 경기든 관심이 없던 내게 한 동생이 좋은 정보를 주었다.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보고 경기가 끝난 후 주차장 쪽에서 좀 기다리면 집으로 가는 손흥민이나 팀 선수들을 볼 수도 있다고. 직관에는 관심이 없어도 손흥민에는 관심이 많았던 나는 손흥민을 직접 만나보고 싶었다. 그래서 경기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경기장으로 갔다. 경기 후 선수들이 차를 타고 빠져나오는 게이트 앞으로 갔다. 월드컵 전 리그 마지막 경기여서 그랬는지 유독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사실 손흥민을 만난다고 해도 워낙에 사람이 많아서 같이 사진을 찍고 사인을 받을지도 의문이었다. 그래서 나는 특별하게 손흥민에게 다가갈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갔다.
그것은 바로 안성탕면 플래카드였다. 박스에 손흥민 라면 하나 드릴게요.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제발 이라고 쓰고 그 밑에 진짜 안성탕면을 하나 붙였다. 손흥민을 보겠다는 집념하에 갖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가져간 나의 핸드메이드 플래카드를 들고 주차장 앞에서 계속 서서 기다렸다. 그렇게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을까? 선수들이 한 명씩 자기 차를 타고 나오는 것이었다. 나뿐 아니라 거기서 기다리던 한국인들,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긴장이 되어 각자 좋아하는 선수들이 언제 나올까 목이 빠지게 기다렸다. 그러나 손흥민은 끝끝내 나타나지 않았다. 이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반대편 문으로 빠져나갔다는 것이다. 아, 운도 없네. 나의 플래카드는 꼭 전해주고 싶은데 하는 찰나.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모를 수가 없는 손흥민보다도 세계적으로 더 유명한 토트넘의 또 다른 에이스 델리 알리 선수가 나오는 것이다. 기다리던 사람들은 좀비가 되어 일제히 알리의 차로 돌진했다. 알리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일일이 사인을 해주고 사진을 찍어주었다. 그 뒤를 따라 나온 콜롬비아 선수 다빈손 산체스, 영국의 유망주 카일워커 피터스와도 사진을 찍었다. 모든 선수들이 나오고 다들 집으로 돌아가려는 순간 나는 마지막으로 나온 카일워커 선수에게 플래카드를 건네주며 말을 걸었다. 카일, 이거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라면인데 아마 손흥민은 뭔지 알 거야. 그래서 이걸 소니에게 가져다 주라고? 응. 아니면 너가 먹어보고 싶으면 먹어도 돼. 상관없어. 솔직히 손흥민이 라면을 받는 것보다 카일이 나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근데 어쩌지? 나 당분간 소니를 못 봐. 월드컵 때문에 곧 한국으로 갈 거야. 괜찮아. 언젠가 볼 거니까. 그렇지? 내가 손흥민을 볼 확률보다 너가 볼 확률이 훨씬 높잖아. 계속 거절하면 자신의 집까지 쫓아올 것만 같은 집착을 보여주니 카일은 알겠다며 나의 플래카드를 받아들었다. 나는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너가 최고의 선수라며 부족한 영어를 짜내고 짜내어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그렇게 카일은 나의 플래카드를 품에 꼭 품은 채 저 멀리 사라졌다.
나의 라면과 플래카드가 손흥민 선수에게 전달이 되었을지 모르겠다. 그 후 손흥민의 에스엔에스에 들어가서 나의 플래카드 사진이 있는지 확인했지만 찾지 못했다. 과연 나의 라면과 플래카드는 어디로 갔을지 궁금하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